열왕기상 14장 11절부터 20절 말씀, 마음을 집중하시고 함께 읽어보십니다. 여로보암에게 속한 자가 성읍에서 죽은즉 개가 먹고 들에서 죽은즉 공중의 새가 먹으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말씀하셨음이니라 하셨나니, 너는 일어나 네 집으로 가라. 네 발이 성읍에 들어갈 때에 그 아이가 죽을지라. 온 이스라엘이 그를 위하여 슬퍼하며 장사하려니와 여로보암에게 속한 자는 오직 이 아이만 묘실에 들어가리니 이는 여로보암의 집 가운데서 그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향하여 선한 뜻을 품었음이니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위에 한 왕을 일으키신즉 그가 그날에 여로보암의 집을 끊어버리리라. 언제냐 하니 곧 이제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쳐서 물에서 흔들리는 갈대같이 되게 하시고 이스라엘을 그의 조상들에게 주신 이 좋은 땅에서 뽑아 그들을 강 너머로 흩으시리니 그들이 아세라상을 만들어 여호와를 진노하게 하였음이니라. 여호와께서 여로보암의 죄로 말미암아 이스라엘을 버리시리니 이는 그도 범죄하고 이스라엘로 범죄하게 하였음이니라 하니라. 여로보암의 아내가 일어나 디르사로 돌아가서 진문지방에 이를 때에 그 아이가 죽은지라. 온 이스라엘이 그를 장사하고 그를 위하여 슬퍼하니 여호와께서 그의 종 선지자 아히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과 같이 되었더라. 여로보암의 그 남은 행적 곧 그가 어떻게 싸웠는지와 어떻게 다스렸는지는 이스라엘 왕 역대지략에 기록되니라. 여로보암이 왕이 된 지 22년이라. 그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매 그의 아들 나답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아멘. 솔로몬이 죽은 이후에 이스라엘은 나라가 분열이 됐어요. 북쪽은 솔로몬의 신하였던 여로보암이 다스리는 나라, 북쪽은 이스라엘이라 칭했고요. 남쪽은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이 다스리는 유다라고 하는 나라. 그래서 북쪽은 10개의 지파가, 남쪽은 유다와 베냐민이라고 하는 조그만 두 개의 지파로서의 나라가 이렇게 남북으로 분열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의 내용은 북쪽 이스라엘의 이제 신생 국가로서 이 여로보암이, 하나님은 그에게 자격도 능력도 주셨지만은 그는 그것을 감당하지 못했어요. 그 까닭은 자기 안에 있는 탐심과 또 어리석음 결과로 인하여 하나님이 주신 기회를 놓치고 결국은 그 나라가 어떻게 무너질 것인가에 대한 말씀이 오늘 이 말씀의 핵심입니다.
자, 이제 지난 시간에도 여로보암이 하나님께 저질렀던 악행, 그것은 우상숭배로 인한 것이었어요. 그래서 결국은 그 아들 아비야가 시름시름 앓다가 이제 죽어가고 있는 지경인데, 이제 그 아들이 병환이 심상치 않자 아내를 변장을 시켜가지고 자기가 왕이 될 것을 처음에 예언했던 선지자, 여기 본문에 나오죠. 이제 그 선지자를 찾아가도록, 아히야 선지자를 찾아가도록 했는데, 이미 하나님은 그 늙은 아히야 선지자에게 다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가 올 것과 그가 오면 어떻게 말해야 될 것까지도 다 일러준 것이죠. 네, 그리고 마침내 그 아내가 도착하자마자 여로보암의 아내여라고 하면서 그가 숨긴 것을 다 드러낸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어떤 예언의 말씀을 주시는가? 근데 결국은 그 일로 인하여 이 아들 아비야라고 하는 이 아들은 죽게 될 것임을 예언해 주신 말씀이에요. 11절, 여로보암에게 속한 자, 그러니까 여로보암의 집안에 속한 자들이겠죠. 예, 그들은 성읍에서 죽으면 개가 먹고 들에서 죽으면 공중의 새가 먹을 것이다. 그러니까 얼마나 아주 이 잔인한 예언을 하시는 겁니까? 네, 그는 하나님의 얼마나 격렬한 강렬한 노여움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가 하는 것이에요. 그 여로보암의 우상숭배, 그럼에도 회개할 줄도 모르고, 그래서 결국은 아들이 죽을 뿐만 아니라 또 그 집안의 모든 사람들은 이렇게 다 비참한 최후를 맞게 될 것이다. 들에서 성읍에서 죽으면 개가 먹고 들에서 죽으면 새가 먹고 공중에 새가 와서 먹을 것이다. 그러니까 시신마저도 제대로 수습할 수 없을 정도로 비참한 그런 말로를 맞이하게 될 것이라 하면서 11절 끝절에 끝에 보면은 이는 여호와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즉 하나님의 말씀은 이렇게 단호한 거예요. 또 그 아내에게 말씀하기를 너는 일어나 네 집으로 가라. 네 발이 성읍에 들어갈 때에 그 아이가 죽을지라. 네, 그 성읍에 들어감과 동시에 그 아이가 죽는다 말해주는 거예요.
그러면은 지금 이 여로보암의 아내가 변장하고 <laughs> 선지자를 찾아왔을 때, 그러면 올 때와 갈 때의 마음이 어땠을까 한번 좀 상상해 보세요. 올 때는 자기를 못 알아볼 거라고 생각했고, 그리고 지금 죽어가는 아들이 어떻게 될 것인가 물어봤으니까 일말의 어떤 기대감, 아 그래도 우리 아들을 살릴 수 있지 않을까라고 하는 기대감, 어떤 희망을 품고 왔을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은 이 선지자가 전해주는 말, 하나님의 명령은 너무나 끔찍한 일이에요. 뭔가 좀 기대하고 왔다가 결국은 이 비극의 소식을 전해야만 하고, 거기 성읍에 당도하자마자 아들이 죽어야 되는 그 어미의 마음. 근데 이런 아주 정말 너무나 올 때와 갈 때의 마음이 너무너무 다른 거예요. 자, 그런데 오늘 여기 13절을 좀 주목해야 됩니다. 온 이스라엘이 그를 위하여 슬퍼하며 장사하려니와 여로보암에게 속한 자는 오직 이 아이만 묘실에 들어가리니 이는 여로보암의 집 가운데서 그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향하여 선한 뜻을 품었음이니라 그랬어요. 지금 이 죽어가는 아이, 이 아비야, 이 아이는 오히려 죽는 것이 은혜라고 표현하는 거예요. 차라리, 그건 뭐예요? 여로보암에 속한 가족 가솔들이 비참하게 죽는 것에 비하여 차라리 지금 이 죽음을 맞이하는 이 아들 아비야는, 아비야는 차라리 은혜요 복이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오직 이 아이만 묘실에 들어가리니, 그런 까닭은 그가, 이 아이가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향하여 선한 뜻을 품었음이라 그랬더라. 그래, 그나마 하나님은 이 아이에게 은혜를 베푸셔서 묘실에 들게 하고, 그 다음에 하나님이 그를 챙겨주시는 모습이 여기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로보암의 속에 속한 집의 사람들은 이 아이만 하나님의 관심이고 하나님이 지금 거두시는 것이고 나머지는 다 버리시는 거예요. 자, 이게 보면요, 지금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건 운명 공동체잖아요. 나라라고 하는 건 한 운명 공동체예요. 우리도 대한민국이라는 이 나라가 우리 모두에게는 운명 공동체죠. 나라가 잘 되면 우리 모든 국민도 잘 되는 거지만 나라가 망하면 국민도 다 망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공동 운명체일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이 여로보암의 집 안에서 이 아이만 따로 구분해 주시는 까닭은 이게 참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은 전체의 섭리를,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섭리가 작동하지만 그 속에 한 개인 개인에 대한 하나님의 관심도 있다는 거예요. 그렇죠? 하나님이 얼마나 세심하게 살피시는가. 그래서 이 아이는 묘실에 들게 하고, 그래도 이 아이가 그래도 오직 이 아이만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은혜를 표현해 주시는 거예요. 우리가 모두가 잘 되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모두가 망하는 길을 갈 때 그 속에 하나님이 관심 속에 들어 있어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전체에 대해서 하나님에 대한 섭리뿐만 아니라 각 개인에 대한 하나님의 은혜도 그 속에 있다는 거예요. 네, 그런 걸 생각하면은 여기 이 아이가 죽는 것에 대해서 지금 이 상황에서는 얼마나 가엽게 여기겠어요. 결국은 그 아버지 죄로 인하여 이 자식이 이렇게 된다 하더라도 하나님은 이 아이에 대한 관심을 거두지 아니하시는 거예요. 그렇다면은 여러분, 우리는 사는 것과 죽는 것을 너무 단순하게 생각해서 사는 거는 좋은 것, 죽는 건 나쁜 것 이렇게 착각하기 쉬워요. 그렇지 않아요? 사는 것도 제대로 살아야지, 죽어도 제대로 죽어야죠. 그게 중요한 거죠. 그러니까 삶과 죽음이 하나님 안에 있을 때 사는 것도 은혜요, 죽는 것도 은혜예요. 이 바울이 고백하듯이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는 존재가 된다는 게 얼마나 귀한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그런 걸 모르기 때문에 우리들의 생각은 늘 상대적인 관점이 있어요. 상대적이라는 건 뭐냐면 이런 삶과 죽음이 절대로 좋고 절대로 나쁜 게 아니라 상대적이라는 거예요. 비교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모든 사람들이 다 보면은요, 행복하기를 원하죠. 누구나 다 왜 살아야 하는가 하면 행복하기 위해서 산다고 하는 것은 틀린 말은 아니에요. 그래서 누가 물었대죠. 가난한 사람에게, 당신은 누가 행복하다고 생각합니까? 그랬더니 가난한 사람 입장에서는 아이고, 그야 부자가 행복하죠. 또 부자에게 물었어요. 누가 행복하다고 생각하십니까? 아이고, 돈이 뭔 소용입니까? 건강이 최고죠. 건강한 사람이 행복하다는 거예요. 건강한 사람에게 또 물었어요. 그는 자식 있는 사람이 행복하죠. 그 자식 있는 사람에게 물었어요. 아이고, 무자식이 상팔자입니다. 자식이 없는 사람이 행복합니다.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보세요. 가난한 사람, 부자, 건강한 사람, 자식 있는 사람, 자식 없는 사람, 다 자기 나름대로 있는 것과 없는 것이 있을 것임에도 불구하고 다 누가 행복하냐고 물으면 자기가 행복하다고 말하는 게 아니라 자기가 없는 것을 가진 누군가가 행복하다고 말하는 거예요. 이게 우리의 현실 속에도 있어요. 여러분, 토끼풀 알죠? 그 토끼풀을 클로바라고 그러잖아요. 그런데 그 토끼풀이 잎사귀가 3개 달린 게 있고 4개 달린 게 있어요. 근데 보통은 3개 달렸어요, 다. 근데 어쩌다가 어쩌다가 4개 달린 거를 네잎 클로버라고 그래요. 근데 네잎 클로바를 사람들이 얼마나 좋아하는지, 왜? 드무니까. 그거는 행운을 가져다 준다고 그래가지고 네잎 클로바가 뜻하는 말이 행운이란 뜻이에요. 그래서 열심히 세잎 클로바를 막 짓밟고 다니면서 눈을 불을 켜고 네잎 클로바 행운을 쫓아서 그거를 따간다고요. 근데 여러분, 세잎 클로바 꽃말이 뭔지 아세요? 그 뜻이, 세잎 클로바의 뜻은 행복이란 뜻이에요. 네잎 클로바의 뜻은 행운이란 뜻이고, 행운은 어쩌다 오는 것이지만 행복은 늘 우리 가운데 지천에 널려 있는 게 행복이에요. 근데 우리는 어리석게도 세잎 클로바 행복을 짓밟고 다니면서 네잎 클로바 행운을 쫓아다닌다니까요. 이게 우리 어리석은 모습이라고요. 예? 자기 가진 것을 만족하는 사람이 행복한 사람이에요. 예? 내게 없는 것, 남이 가진 것 부러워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우리를 줄로 재어준 구역이라고 표현할 만큼 하나님은 우리에게 다 은혜를 주셨어요. 그런데 자기에게 주신 은혜는 감사할 줄 모르고 만족할 줄도 모르고, 자기에게 없는 것, 남이 가진 것만, 내게 없는 것 불평불만하면서 남이 가진 것만 시기 질투하고 부러워하는 사람은 불행한 사람이에요. 세잎 클로바가 행복이라는 사실. 행복은 우리에게 지천에 널려 있어요. 어쩌다 찾아오는 행운을 위해서 여러분, 행복을 무시하지 마십시오. 일상의 행복을 소홀히 여기지 마세요. 하루하루가 얼마나 하나님이 주신 은혜고 감사한 일인데요. 여기서 오늘 이 여로보암 집안에 하나님의 진노가 임함에도 불구하고 그 속에는 하나님의 은혜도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돼요. 그래서 우리 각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늘 깨닫고 감사함으로써 그 모든 일들을 온전히 감당할 수 있게 하시는 것, 이것이 오늘 이 말씀 속에서 우리가 깨달아야 되는 말씀이라는 것이죠.
14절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위에 한 왕을 일으키신즉 그가 그날에 여로보암의 집을 끊어버리리라. 언제냐 하니 곧 이제라. 그날과 이제라는, 그날 이제는 이 날이라고 합시다. 그러면요, 그 날은 언제요? 심판당하는 날이에요. 끝나는 날이에요. 그런데 그 날이 언제냐? 이 날이다 이 말이에요. 그 무슨 말이에요? 이 날과 그 날이 합쳐진 날이 우리에게는 심판의 날이에요. 지금은 이 날들을 살아가죠. 우리도 이 날에 이 날 이 날을 계속 살다가 마지막이 그 날에 이르는 거예요. 이 날들이 그 날에 딱 만나는 순간 그때가 심판의 때예요. 그때가 종말의 때예요. 그때가 우리 인생이 끝나는 날이에요. 그 날 다 정해져 있죠. 우리도 <laughs> 언젠가는 갈 거 아니에요? 하나님만 아시는 정해진 그날. 그런데 매일매일의 삶이 이 날들이 하나님의 은혜의 날들이에요. 마지막 심판의 날을 넘어가야 영원한 천국이 우리 가운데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이 여로보암의 우상숭배 사건을 통해서 반면교사로 삼아야 돼. 아, 우리는 이렇게 살면 안 되겠구나. 우리의 본보기로 삼고 하나님만 섬기는 귀한 믿음 안에서 늘 하나님이 날마다 이 날에 주시는 은혜. 그래서 이 날은 여호와께서 정하신 것이라 이 날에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리로다. 시편 118편 24절 말씀처럼 이 날에 주시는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은혜를 소홀히 여기면 안 돼요. 그래서 마침 그 날에 이를 때는 그 날이 우리에게는 영원한 천국인 그 날은 인생의 최고의 날이어야 된단 말이에요. 가장 좋은 날. 이 날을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만이 그 날이 하나님이 열어주시는 구원의 완성되는 날이에요. 얼마나 감사해요. 오늘 여기에 이 주신 말씀 속에서 하나님의 준엄하신 심판을 두려워하며 우리들이 늘 기억해야 되는 것은 하나님은 말씀하신 대로 이루신다는 거예요. 이게 오늘 11절에도 여호와께서 말씀하셨음이니라 한 것처럼 오늘 여기 18절도 끝에 보면은 결국 말씀하신 것 같이 되었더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은 말씀하신 대로 하시는 거예요. 자, 사무엘상 15장 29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보십니다. 이스라엘의 지존자는 거짓이나 변개함이 없으시니 그는 사람이 아니심으로 결코 변개하지 않으심이니이다 하니 그랬어요. 자, 이스라엘의 지존자, 즉 하나님 지존자예요. 지존이 뭐냐면 가장 높은 곳이, 지는 끝이 지예요. 지.
존재하는 가운데 가장 끝에 있는 분이, 가장 위에 계신 분이 지존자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지존자시라고. 절대 지존이신 하나님은 우리 인생과 같지 않으시기 때문에 거짓이 없으시고 변개, 변덕이 없으시다는 거예요. 거짓과 변개는 누구에게 있어요? 사람에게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사람 인생이 아니시기 때문에 그분은 거짓도 없으시고요, 변개함도 없으세요. 그래서 결코 변개하지 않으심이니라. 변덕스럽지도 않지만 말씀하신 대로 반드시 행하시겠다는 약속을 주시는 거예요. 오늘 이 주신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결국은 여로보암처럼 되지 않기를, 우리 인생이 여로보암의 길을 가지 않도록 우리 모두를 깨워주시는 말씀을 그 경각심으로 삼고자 하는 말씀으로 주시는 거예요. 오늘도 여기 주신 귀한 말씀의 은혜처럼, 그러나 하나님은 그 아이의 선한 뜻을 품었다는 것을 하나님이 보신 것처럼 오늘 우리 안에도 선한 뜻을 품고 살아가는 것, 선하다는 것이 히브리 말로 토브예요. 좋다는 뜻이에요. 하나님의 선하심을 우리 마음에 품고 살아가는 토브의 은혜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이런 귀한 은혜를 여러분 이 날에 즐거워하며 기뻐하는 은혜를 누리다가 그 날에 이르러서는 우리 인생의 최고의 날을, 그 구원의 문이 열리는 그 날을 소망하면서 오늘 하루도 여러분의 삶이 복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